자, 유튜브 끊었고요. 반갑습니다. 어휴, 일단 지금 배농 시즌이 아직 남았는데, 에, 야구가 대가리 속에 들어가다 보니까 지금 뇌에 과부하가 왔어요. 머리가 아파 뒤지겠습니다. 좆돼버렸어요. 예. 항상 매년 이맘때가 제일 위험합니다. 힘들어요. 네. 일단 대가리 속이 지금 터질 것 같아가지고, 아, <laughs> 좆된 게 뇌에 과부하가 오니까 입이 안 털립니다. 인간은 존나 정직한 동물이에요. 예, 그치. 그치. 이 장기들이 씨부레 거 다 역할을 제대로 하니. 그치. 위에서 과부하가 오니까 주둥아리가 안 털립니다. 좆됐어요. 드립을 쳐야 되는데 머리가 안 돌아가요. 비상 비상 비상사태입니다. 이비에스 방송이고요. 예. 그래서 오늘도 국내가 만약에 경기가 두 경기나 세 경기였으면은 어, 쉬려고 했는데 막말로 토요일날 출근하고 네 경기에다가 솔직히 오늘 국내가 쉽거든요. 제가 봤을 때 쉬워 보여가지고 그냥 출근했습니다. 예. 빠르게 하고 퇴근합시다. 솔직히 어제도 국내 경기 올킬 하는 거였는데, 예. 솔직히 말해서 뭐 경기 시작 십 분 전에 결정은 뭐 내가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그게 아니고요. 예, 어제 그거 예, 가스 승 빼고는 다 그치 나머지 승 변호번 다 맞췄으니까. 음. 뭐 솔직히 할만합니다. 국내 요새 저 배구 가지고 저거 되도 않는 병아리질 장난질 하는 거 제외하면은 어, 솔직하게 말해서 뭐 다 할만하단 마인드이기 때문에, 예. 이거 하고 빨리 끝내고 저녁에 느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부터 이제 야구 지구별 프리뷰 어 해야 될 게 많으니까 머리가 아파요. 예. 자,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야구 시즌 국야 개막하는 날부터 뭐 패키지 단가는 바뀌겠죠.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십성이 대 케이씨씨. 케이씨씨가 지금 더럽게 못해요. 예, 최근 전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패패패패 빼레빼레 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 빼빼빼빼빼빼 뭘 봐도 패밖에 없습니다. 예. 그치. 존나 못합니다. 물론 뭐 부상 여파도 있고 하지만 한말로 서울 십성이나 고양 존노나, 예, 그치. 안양 족관장이나 그 밑에 있는 끌릉뱅이 새끼들도 예, 가끔씩은 이겨요. Sometimes 이깁니다. 근데 케이씨씨는 그것도 없어요. 예, 씨발 시뻘겋습니다. 예, 뻘갱이. 예, 최근 전적이 다 빨갛습니다. 패밖에 없어요. 그나마 케이씨씨 입장에선 다행인 게, 예, 최근에 그래도 휴식은 많이 취했습니다. 쉬는 날이 많았어요. 말도 안 되지만 그놈의 이에이에스엘 혹시라도 케이씨씨가 결승 가면은 <laughs> 지금 시기에 그치 그 쉬는 구간 동안에 게임이 잡혀 있었기 때문에, 예, 어째 말해서 말도 안 되지만 뭐 시즌 시작할 땐 모르니까, 예, 그치. 그때 당시에 뭐 갈지도 모르지 뭐, 그치. 케이씨씨 막말로 승률 반반 치킨은 했는데 뭐, 예.
혹시라도 모르니까 일정을 비워놓은 건데 운 좋게 그나마 지금 최악의 시기에 맞아떨어져가지고 정신적으로 타격은 좀 치유하는 시간은 가졌습니다만 전력상으로 그 사이에 뭐 크게 달라질 게 없어요. 예. 그치. 근데 지금 케이씨씨가 이렇게 아무것도 못하고 맨날 지는데 오늘 만난 상대 리그에서 제일 약한 상대입니다. 지들 빼고 본인들 빼고 지금 유일하게 자력으로 잡을 수 있는 아이비케이가 병신같이 연패할 때 지금 페퍼 만난 거예요. 똑같습니다. 그런 심정이 저 새끼들 못 잡으면은 답이 없습니다. 오늘밖에 희망이 없어요. 여기서 연패 이거 못 날리면은 그치. 순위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뭐 육 강을 가니 마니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당장 내 눈앞에 있는 인생 존망을 피할 수 있냐 없냐가 오늘 갈립니다. 십성이 못 잡으면은 다른 새끼들 자력으로 못 잡아요. 예. 못 잡아서 일정도 좋고 휴식 많이 취했고 심지어 홈 경기에다가 예. 진짜 항상 말하지만 연승이든 연승이 끊어지는 거든 연패를 탈출하는 것든 다 정해진 그 사이즈가 있어요. 다 딱 합리적인 그 사이즈 규격이 있습니다. 케이씨씨는 이거 못 이기면 뒤집니다. 예, 이거밖에 희망이 없어요. 갑자기 여기서 케이씨씨가 뭐 에스케이 잡을 거예요? 예. 뭐 주작해달라고 빌 건가? 안 됩니다. 삼성 잡는 게 맞아요. 예. 솔직히 말해서 이 경기는 지면 할복하고 되져야 된다. 여기밖에 없습니다. 이 악무세요. 허웅씨, 당신이 슈퍼스타면 증명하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장판 마엔에 오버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쪽지 보냈지? 소노 대 케이티. 이건 뭐 고만고만하긴 한데 기준점은 아주 마음에 들고요. 그렇지. 올해 기준점 딱 이 정도를 평균으로 잡아야 돼요. 예. 그래서 소노도 어쨌든 간에 지금 시점에 소노 뭐 이정현이랑 예, 엠바오가 있는 소노는 뭐 센 건 맞는데 하, 이 부상, 이 지긋지긋한 놈의 부상, 이놈 부상, 저놈 부상. 예. 아, 뭐 씨발 뭐 똑바로 뛰는 걸 사십 분을 똑바로 채워서 뛰는 꼬라지를 보기가 어려워요. 예. 그래서 케이씨씨는 존나 많은 새끼들 중에서 그 중에서 주전들 몇 명이 딱딱 대가리가 깨진 거고, 소노는 가뜩이나 엔트리 풀도 존만한 새끼들이 예, 죽은 대가리가 톡톡 깨지니까 이게 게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나마 이제 진짜 마지막 이번 시즌 어차피 희망은 없지만 포시는 그래도 내년 시즌을 바라보면서 비전적인 게임을 해야 돼요. 그치? 소노도 항상 말하잖아요. 내가 전력이 풀이면은 이 새끼들은 그래도 육 강은 갈 수 있는 팀입니다. 우승은 모르겠지만 진짜 올해 더럽게도 운이 없었고 케이티도 케이씨씨랑 비슷한 느낌이죠. 이 새끼들은 depth층이 두터우니까 한두 놈 뒤져도 그래도 굴러라도 갑니다. 예. 현실적으로 지금도 케이티가 풀 전력은 아니지만 소노보다는 백 배, 천 배, 삼만 육천 배 낫고, 예. 뭐 솔직하게 말해서 사이즈가 또 다르기 때문에 예. 뭐 서로 넣는데 큰 지장은 없을 것 같다. 근데 유독 만대결했을 때 좀 쿰척쇼가 나와가지고 좀 역겹긴 합니다만 이 정도 기준점은 할만하지 않나? 예.
케이티도 누구를 그렇게 학살할 정도의 힘은 없거든요. 뭐 이길 지는 건 별로 크게 고려를 안 합니다만, 예. 심지어 저번 적도 있잖아요, 올해. 예. 지금 전력에선 그래도 이기긴 할 것 같은데 비벼는 볼만하지 않나, 소노 입장에서. 그리고 어차피 비빌 거면 넣는다. 예. 뭐 육십 대 육십에서 비비진 않을 거고 얘네가. 예. 국농 가지고 와르가르 하는 건 좀 그렇긴 합니다만. 예. 하, 씨발. 내가 머리가 아파서 그런가 오늘 국농에서 오버드립을 치고 있네. 정신 차려 이 새끼야. 씨발. 소노 프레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들어오신 분들 이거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한전 대 항공. 일단 항공이 일단 존망했어요 팀이. 예. 그렇지. 올해 챔피언십 가망이 있을까 모르겠는데 일단 그래도 포시는 가니까 뭐 현캐가 아니라 앞에 눈앞에 있는 손보도 못 잡을 확률이 높긴 합니다만 그 몇 안 되는 경우의 수 뽀로꾸를 노릴 수 있는 카드 오늘 나오죠. 러셀. 예. 어쨌든 러셀은 국내에서 두 시즌 정도 뛰었습니다. 예, 좆코보의 경험이 있고요. 항공은 그 정도까지 또 몰빵도 안 할 거예요. 한전에 있을 때, 삼화 있을 때보다는. 예. 그 두 팀은 유독 또 용병 의존도가 심한 팀이었고 항공은 그 정도까지는 안 되니까. 그리고 어쨌든 간에 러셀은 제일 강력한 무기죠. 서브 에이스가 있기 때문에. 예. 변수를 만들 수는 있어요. 그렇지. 말도 안 되는 변수를 만들 수 있다. 팔 연속 서브 에이스인가요, 기록. 예. 그렇지. 좆같은 게임에서 뽀로꾸를 만들 수 있는 친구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항공이 어쨌든 간에 새로운 창은 얻었다. 오늘 첫 경기인데 솔직히 말해서 한전에서 있던 친구기 때문에 뭐 한전 왔고 보면서 하면은 재밌겠죠. 아, 저런 비용신들, 내가 저 새끼 팀에 있어가지고 씨벌 저런 삥따리 새끼들을 못 상대했었는데 리시브 폭격해버려야지. 그치? 마치 류현진이 다른 팀 유니폼 입고 한화 가서 패는 거 마냥 아 저런 비용신들을 내가 상대 안 했었다니 씨발 하는 그런 심정으로다가 오늘 막말로 서브에서 다섯 개 이상 폭격해야 됩니다. 네. 어쩌면서 항공이 지금까지 요스바니 빠져가지고 끄릉뱅이 마냥 임재영 라이트에 쳐받고 좆같은 게임 했는데 오늘 바로 갖다 버리면은 어쩌면서 항공이 나쁘진 않아요. 예. 뭐 정한용 정지석이야 뭐 무난하니까. 예. 현실적으로 항공이 조금은 살아날 것 같은데 하, 이놈의 세터 문제도 참 항공이 항공이 세터로 걱정을 해야 되는 시기가 왔다는 것 자체가 참 시기가 많이 변했구나. 예. 이천이십오 년이구나. 이천이십오구나. 예. 세월이 야속합니다. 참, 그치. 주전 세터 존나 단단하게 둘이나 있었는데 늙었어요. 예. 과연 러셀이랑 호흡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엔간하면 뭐 맞추겠죠. 뭐 둘 다 짬은 있으니까. 예. 그치? 한전보다는 항공이 낫다. 어차피 한전은 아무리 최근에 뭐 잘하고 루키들 키우고 와르가르 와르가르 해도 예. 그래봤자 용병 없는 삥따리들입니다. 예. 러셀이 찍으면 죽어요. 예. 오늘 뭐 얼마나 투입할지 모르겠지만 솔직히 말해서 국내 선수 대 국내 선수를 해도 항공이 굴릴 건 없습니다. 한전한테. 원래 항공이 정배예요. 예. 이거는 전 항공 마엔에 오바 보겠습니다. 삼 대 일 봅니다. 예.
그 다음에 기업 대 현건, 이런 경기가 제일 좆같아요. 왜 why? 그치. 현건이 풀을 쓸까요? 안 쓸까요? 예. 근데 현건은 정관장보단 양반이거든요. 지금 정관장 이 새끼들은 말도 안 되게 지금 한 세 경기인가 네 경기 연속으로 닭장을 지금 병아리들만 쓰고 있습니다. 근데 현건은 첫 경기에 병아리 한번 썼다가 갑자기 또 쥐새끼 마냥 뭐 심적인 변화가 왔는지 갑자기 강성형이 이 등이 하고 싶었는지 갑자기 주전들 쓰기 시작했거든요. 어, 졸렬하게 쉬부래. 가장 최근 경기도 보세요. 정관장이랑 맞대결인데 정관장 풀 이 군 쓰는데 현건 졸렬하게 풀 일 군 써가지고 이겼잖아요. 네. 그렇고 지금 이 등 따잖아. 쓰레기 같은 새끼들. 근데 현건이 오늘이 홈에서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두 경기 남았어요. 마지막 경기가 페퍼 원정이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 경기는 힘을 뺄 거예요. 예, 그 경기는 무조건 힘을 뺍니다. 바로 또 붙어야 되니까 정관장이랑. 예. 그치. 그 경기는 닭장 확정이에요. 이 경기가 마지막 홈 경기이기 때문에 아마 여기까지는 오늘은 풀 닭장은 아닐 거고 일 군을 쓰거나 로테를 돌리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하는 꼬라지를 봤을 때는 저번 경기까지 쓰니까 오늘도 일 군 쓸 것 같은 느낌이다. 네. 몇 점 차지 지금? 보자. 두 경기 남기고 삼 점 차라서 그냥 오늘 확정 짓고 가는 게 낫겠네요. 네. 그치, 깔끔하게. 네. 솔직히 말해서 족빠를 것 같긴 한데. 예. 근데 현건이 맘만 먹으면 또 모르죠. 성영이가 갑자기 뒷주머니 촉촉촉촉 하다가 갑자기 씨발에 갑자기 모마 이다현, 양효진, 뭐 김다인 다 빼버리면 에이 씨발 하면서 그냥 아이비케이한테 첫 빨릴 수 있지. 아이비케이는 어차피 뺄 일은 없거든요. 예. 그치, 이런 경기가 제일 족같습니다. 강성현이랑 내가 카톡 친구가 들어가 있다. 예, 하면은 알아서 가시면 되고요. 그치. 아니면은 거기 있는 지인들한테 연락해 보시던가요. 예, 카톡 친구 있으시면 하시고요. 거기. 예. 아니면 막말로 구장에 찾아가가지고 지금 웜업 존에 있는지 없는지, 닭장에 있는지, 관중석에 처박혀 있는지 checking about it 하신 다음에 가시기 바랍니다. 마치 아침에 느바 지티디 똑똑똑똑 문 두들기는 거 맨키로다가. 예. 이거는 checking을 해야 되고요. 솔직히 나는 나올 것 같긴 한데 인생은 모르는 거거든요. 나도 저번 경기에 정관장 대 씨발 현건 붙는데 정관장이 올 이 군 나올 줄은 몰랐죠. 현건은 올 일 군인데. 그런 그지 같은 밸런스 게임 다시 꼴도 보기 싫습니다. 사버러지 같은 새끼들. 저는 일단 현건 마엔의 언더 봅니다. 풀로 나온다는 가정하에. 네. 여기까지. 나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질문 질문 바뀌지. 아, 어우 저기요. 나가기 전에 추천 좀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유튜브 업로드 좀 누르고 가겠습니다.